되겠습니다. 종전자산 추정액은 약 4.3억 원에서 5.3억 원으로 평가되어 20평형 이익공용을 받으실 경우에는 0.4억 원에서 1.4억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25평형 이익공용을 받으실 경우 0.8억 원 분담해서 0.2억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20평형 우선 공급을 받으실 경우에는 2.4억 원에서 3.4억 원을 분담하시면 우선 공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25평형 우선 공급을 받으실 경우에는 4.8억 원에서 5.8억 원을 추가로 분담하시면 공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34평형 우선 공급을 받으실 경우에는 약 8.2억 원에서 9.2억 원을 추가로 분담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다세대 주택은 건물 가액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유형으로 근린생활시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추정 분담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면적 66평을 가지고 계실 경우에 예시가 되겠습니다. 종전자산 추정액은 약 26.1억 원에서 32억 원으로 평가되어 25평형 우선 공급을 받으실 경우에는 16억 원에서 21.9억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34평형을 우선 공급 받으실 경우 종전자산 추정액에서 우선 공급 분양가 추정액을 뺀 12.6억 원에서 18.5억 원을 환급받게 되십니다. 42평형 우선 공급을 받으실 경우에는 9.3억 원에서 15.2억 원을 환급받게 되시며, 만약에 1+1으로 25평형과 34평형을 우선 공급 받으실 경우 약 2.5억 원에서 8.4억 원을 환급받게 됩니다. 근린생활시설의 건축물 가격은 미포함하여 산출한 분담금으로 향후 감정평가 시 당연히 반영하여 보상가에 포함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주택공급 확대 방안 발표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9월 7일 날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내용인데요. 추가적인 인센티브 적용, 절차 개선 등 제도 개선을 통한 사업 여건 개선을 기대하는 것으로 발표를 하였습니다. 저희가 보도된 자료를 그대로 지금 담아왔는데요.
네, 보시면은 신규 사업 발굴을 당연히 이제 추가적으로 해서 상시 사업으로, 그동안 이제 주민분들께서는 이게 어떤 그 상시 사업이 아닌 한시 사업이기 때문에 좀 불안한 점이 있으셨을 텐데, 앞으로는 좀 상시 사업으로 갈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인센티브에 대해서는 저층 주거지의 경우는 1.2배, 기존 인센티브를 용적률을 1.2배 완화하는 것에서 1.4배 완화하는 규정으로 지금 제도 개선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는 적용이 돼서 저희 목사동 강서구 인근도 사업 승인이 아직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적용이 된다면 현재 용적률이 303%인데요. 추정을 하게 되면 약 340에서 350%까지 증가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지구 지정과 사업 승인 등 추진 단계별 좀 절차도 개선을 해서 속도를 좀 제고하겠다라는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공공 역량 확충하겠다, 뭐 이런 부분도 포함이 돼 있어서 참고로 이제 이런 그 용적률이 추가로 확대가 된다든지 속도가 빨리 된다면 저희가 최초 앞에 말씀드렸던 도심복합 사업 왜 공공에 맡겨야 되느냐, 우리 사업지구는 민간에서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것에 대해서 이 정도의 규제 인센티브를 받으면서 추가적인 공공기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최소화할 수 있는 사업 방식이고, 그리고 용적률도 1.4배까지도 좀 더 완화될 수 있는 그 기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향후 계획입니다. 예, 금일 주민설명회를 개최하였으며 국토부의 서울 목사동 강서구 인근 복합지구의 지정 제한을 거쳐 예정지구로 지정될 예정입니다. 이후 본지구 지정을 위한 동의서를 제출하게 되며 토지 등 소유자 3분의 2 이상, 토지 면적 2분의 1 이상 확보될 경우 지구 지정 고시될 예정입니다. 다만 동의서 기준 확보 시기에 따라 지구 지정 일정이 달라질 수 있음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선도지구 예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도시복합 사업이 이렇게 지구 지정 절차를 거쳐서 어떠한 방식으로 개발이 되고 좀 더 미리 먼저 가고 있는 선도지구는 어떤 설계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예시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목사동 사업지구와 유사한 저층 주거지고요. 서울 신길 2구역입니다. 건설호수 1332세대, 최고층수 45층으로 사업 승인 완료가 되었고요. 시공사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증산 4지구입니다. 지금까지 하고 있는 선도지구 중에서 가장 규모가 좀 큰 사업지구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설호수 3,568세대, 최고 층수 41층, 현재 사업계획 승인 완료하여 시공사 선정 단계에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주요 질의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뒤로도 저희가 이제 궁금하신 어떤 사업 계획에 대한 상황, 그리고 뭐 현물 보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 질의가 있으실 텐데요. 주로 나오는 질의에 대해서는 저희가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저희 사회자의 멘트에 따라서 손을 들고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사업 추진 일정에 관한 질문입니다. 동의서 징구가 빨리 되게 되면 조금 더 당겨질 수 있고요. 저희가 예상하는 바로는 26년 하반기 지구 지정, 28년 사업 승인 후 29에서 30년 보상 이주 철거가 예상되며, 향후 사업 추진 여건에 따라 유동적이지만 빠르면 31년 착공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동의서 확보에 관한 질문입니다. 동의서는 주민공람 공고 이후, 즉 저희가 지구 지정 제안을 하고요. 국토부에서 예정지구 지정, 자치구에서 주민공람 공고를 할 텐데, 이후 저희가 LH가 직접 동의서 서식 및 안내문을 발송하여 회송 봉투로 접수받을 예정이며, 전자 방식의 동의서도 작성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국공유지 동의 여부에 관한 질문입니다. 관계 법령에 의거 국유재산이거나 공유재산인 토지 또는 건축물에 대해서 재산관리청을 토지 등 소유자로 산정하며 사전협의 기간에 재산관리청이 동의 여부를 표시하지 않은 경우에는 동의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구의 지역주택 보유 시 현물 대상 여부 질문입니다. 지구의 주택 보유 여부, 다주택자에 관계없이 현물 보상 기준을 만족할 경우 1세대 1주택 원칙으로 현물 보상이 가능합니다. 다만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시행되는 도심복합사업 또는 주거재생혁신지구 사업으로 이미 현물보상을 받은 경우에는 5년간 현물보상이 제한됩니다. 다음으로는 실거주 의무에 관한 질문입니다. 현물보상주택의 실거주 의무는 없으나 현물보상주택을 의익공용주택으로 받았을 경우에는 5년간 거주 의무 기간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택공급 계획에 관한 질문입니다. 향후 토지 등 소유자 수요조사를 통해 다수가 희망할 경우 공급 계획이 없어도 우선 공급 물량으로 반영이 가능하지만, 일반 분양 물량은 전용 84제곱미터 이하로 공급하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종전자산의 감정평가 방법 질문입니다. 예, 이 종전자산 감정평가에 대해서 LH에 대한 불신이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다른 지구에서도 많은 질문이 나오셨는데요. 감정평가는 저희만 하는 건 아니고요. 토지보상법에 따라서 주민분들께서도 감정평가사를 추천을 하시게 되고요. 지자체에서도 1명, 사업시행자 1명, 각 1인씩 추천한 3인의 감정평가업자가 시행하며 감정평가 금액은 인근 거래 사례, 평가 선례, 가격 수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산출한 금액을 산술 평균하여 결정됩니다. 예, 다음 감정평가 금액에 관한 질문입니다. 예, 감정평가 금액은 개별 보상가 산정을 목적으로 각 토지 등의 특성을 조사하고 가격 형성상 제외 등을 종합하여 산정되는데요. 따라서 감정평가 금액이 공시지가 대비 몇 배다 이렇게 결정되는 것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에서 사업시행자로의 소유권 이전 시점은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이 많이 있으셨는데요. 향후 손실보상 협의 요청에 따라 협의가 성립하여 보상계약 체결이 이루어진 직후 토지 등의 등기가 이전되고 LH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예, 이어서 재산세 및 종부세에 관한 질문입니다. 현물 선납 후 재산세 및 종부세에 대한 납부 주체에 대한 질문인데요. 손실보상 협의 요청에 따라 협의가 성립하여 보상계약 체결 시 사업시행자가 소유권을 취득하므로 이후 재산세 및 종부세 납부 주체는 사업시행자가 됩니다. 양도세가 이제 현물 선납 시 부과되는지에 대한 질문도 많이 있었는데요. 양도세는 현물 선납 시 양도세 부과가 되는 건 아니고 향후에 현물 보상으로 받은 자산을 처분하는 시기에 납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보상금 지급 시기에 관한 질문입니다. 현금 보상을 받을 경우에는 손실보상 협의 요청에 따른 협의 성립 이후 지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통상적으로 이제 상가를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께서 많이 이제 질문을 하시는 부분인데요. 따로 보상 방안이 있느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구 지정일 이전부터 적합한 장소에서 인적, 물적 지원을 갖추고 계속적인 영업을 행하는 경우에는 영업자 현황조사 결과에 따라 4개월분의 영업비, 고정비, 이전 분해비 등 지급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동산 임대인의 임대료 수입에 대한 영업보상 질문도 많이 있는데요. 임대료 수입은 토지보상법상 저희 보상 대상은 아니지만 최근에 공공주택특별법 개정에 따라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주민협의체 의결 시 일정 수준의 임대료를 지원할 수 있는 근거가 없었는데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보지 선정일 이후 소유권 취득에 관한 질문입니다. 예, 후보지 선정일 이후 소유권을 취득한 경우에는 현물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상속 및 이혼으로 인한 소유권 변동, 일정 조건을 충족한 현물 보상 권리 승계 1에 한해서 거래가 되고요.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 및 주거안정에 관한 특별법에 따른 전세 사기 피해자가 같은 법에 따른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 요 세 가지 한해서 후보지 선정일 이후에 소유권을 취득하시더라도 현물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일단 그 개략적인 설명을 좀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잠시 장내 정리 후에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